안녕하세요. 친절한 핫쌤이에요. 아, 소인수분해 네 번째 문제입니다. 어떤 자연수가 삼의 배수인지를 알아보는 방법. 어, 각 자리의 숫자의 합이 삼의 배수이면 어, 그 수는 삼의 배수이고, 어, 반면에 주어진 수를 적당하게 분리를 해서 그 수들을 합했을 때도 삼의 배수면 삼의 배수다. 이런 얘기네요. 예시를 보게 되면 어, 하나씩 숫자를 분리했을 때, 그리고 한 개, 두 개, 두 개, 두 개, 한 개, 두 개, 두 개, 두 개, 한 개 이렇게 분리했을 때 각각의 합이 전부 다, 어, 삼의 배수가 되기 때문에 어떻게 분리를 하더라도 크게 상관없다. 뭐 이런 얘기 정도가 되겠네요. 바로 보기로 한번 들어가 보면, 어, 기역의 어, 숫자를 제가 다섯 자리 숫자인데, 어, 둘, 둘, 하나로 이렇게 끊어 보도록 할게요. 음, 그래서 사십육을, 어, 더하게 되면 십이 되겠고, 어, 팔십오를 더하게 되면 십삼, 그리고 끝에 칠, 어, 이렇게, 어, 각각을, 어, 실제로 더해보게 되면 전체적으로 삼십이라는 숫자가 되기 때문에, 어, 삼의 배수죠. 예, 그래서 기역번은 삼의 배수가 된다. 어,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니은번에 나오는 숫자는, 어, 두 개씩 끊어보면 가장 좋겠네요. 그래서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어, 이렇게 계산을 해보면, 어, 십삼하고 십육 더하면 이십구가 되겠고요. 어, 십사하고 십오를 더하면 이십구가 되기 때문에 이십구를 두 번 더하면 되겠네요. 음, 그래서 오십팔이 됩니다. 오십팔은 삼의 배수가 되지가 않죠. 어, 왜냐면 오하고 팔을 더하게 되면, 어, 십삼이 되기 때문에, 어, 십삼은 소수입니다. 그래서 삼의 배수는 되지 못합니다. 어, 끝으로 디귿번을 한번 보겠습니다. 디귿번은 숫자 일부터 시작해서 오십까지 이렇게 차례대로 이어서 만든 숫자이기 때문에, 어, 일부터 구까지는 하나씩 끊고 십부터 오십까지는 두 개씩 끊어서 숫자를 파악을 해보면 되겠습니다. 음, 그래서 전체적으로 일부터 시작을 해서, 어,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을 지나서, 어, 끝에 사십구, 오십까지, 어, 이렇게 숫자 오십 개를 차례대로 더해서 만든 숫자가 되겠네요. 음, 그래서 일과 오십을 더하고, 어, 이와 사십구를 더하고, 어, 처음과 끝에서부터 하나씩 숫자들을 더해서 만들어주게 되면 오십일이 총 몇 개가 됩니까? 어, 스물다섯 개가 되죠. 그래서 오십일을 스물다섯 번을 더했기 때문에 오십일 곱하기 이십오를 계산을 해주면 되겠네요. 음, 그래서, 어, 오십일과 이십오를 곱하게 되면, 어, 이십오, 어, 백이십오, 어, 이렇게 해서, 어, 천이백칠십오라고 하는 숫자가 되겠고요. 천이백칠십오라고 하는 숫자를, 어, 또 각각 두 개 끊어서, 어, 이렇게 더해보게 되면 십이와 삼을 더한 십오가 되겠네요. 그래서 정답은 기역 디귿번이 되겠네요. 사 번 문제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